한국교회에 다양한 통계 자료를 제공하는 목회 앤데이터 시간입니다. 오늘은 목회자와 개신교인들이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목회데이터연구소 김진양 부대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통일은 우리나라 국민에게 아주 익숙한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특별히 목회자들의 관심도가 높게 나타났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어, 서울대학교 통일평화연구원에서 조사한 자료하고 어, 숭실대학교 기독교 통일지도자 훈련센터에서 그 조사한 자료를 좀 비교를 해보면요.
예.
어, 우리나라 국민 중에 한 절반가량인 오십삼 퍼센트가 통일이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하고 있었고, 네 명 중에 한 명에 가까운 이십삼 퍼센트는 통일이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었습니다. 반면에 목회자들 가운데서는 통일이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하신 분들이 구십 퍼센트로 나타났어요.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죠.
예.
어, 통일이 필요하지 않다라고 응답한 분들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일반 국민과 목회자 가운, 어, 사이에서 통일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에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고 있죠.
예. 목회자들의 한 구십 퍼센트가 통일이 필요하다고 응답을 한 건데 구체적으로 어떤 이유에서 통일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었습니까?
예, 어, 통일이 되어야 하는 이유가 뭐냐라는 질문을 해봤는데요.
예.
어, 목회자들 응답을 보면 남북 간의 전쟁 위협을 없애기 위해 전쟁 방지 목적이라는 거죠. 삼십사 퍼센트 응답을 했고, 한국이 보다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경제 발전을 위해서 통일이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십사 퍼센트였습니다. 아, 즉 통일이, 어, 특정한 어떤 좀 더 높은 가치를 위한 어떤 수단, 뭐 이런 것으로 생각하는 거죠. 두 번째로는 같은 민족이니까 통일이 돼야 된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삼십 퍼센트였어요. 그러니까 민족의 동질성을 회복하기 위한 그런 어떤 당위성 측면에서 통일을 얘기한 건데요.
예.
근데 좀 특, 어, 특징적으로 보이는 거는 어, 북한 주민도 잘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십삼 퍼센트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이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북한 주민을 위해서 통일이 필요하다는 그런 이타적 자세가 나타나고 있는데, 막 이런 부분에서, 어, 종교인으로서의 목회자들의 특징이 잘 드러난다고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그럼 우리가 정말 통일로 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과제를 넘어야 할 텐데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어, 이것에 대해서 그 일반 국민 대상 조사한 걸 보면요. 어, 우선 통일을 앞당기기 위해서는 남북한 문화 교류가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오십 퍼센트로 제일 높았어요. 어, 그리고 남북한 당국자 간의 대화가 필요하다 사십일 퍼센트, 국민 간의 직접적 교류가 필요하다가 삼십칠 퍼센트 이렇게, 에, 나타난, 나타나서 이 세 가지 이유가 가장 중요한 이유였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개신교들의 인식은 어땠습니까?
네, 개신교인들도 일반 국민하고 그 큰 차이를 보이고 있진 않아요. 그러니까 남북한 문화교류가 필요하다는 응답도 일반 국민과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였고요. 그리고 남북한 당국자 간의 대화가 필요하다, 국민 간의 직접적 교류가 필요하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는데, 어, 일반 국민과 다르게 나타나는 점은 종교단체를 통한 인도적 역할이 통일을 앞당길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이십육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 국민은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어, 바로 이런 응답을 통해서 보면 어, 이런 교회가 통일을 위해서 앞장서야 되는데 이런 역할들은 이제 개별 교회가 하긴 어렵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교회 연합기관 쪽에서의 통일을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렇게 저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통계를 살펴보면 일반 국민보다는 기독교인들이 좀 통일에 적극적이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는데요. 일반 국민들과 개신교를 비교해 봤을 때 어떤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까?
네, 좀 차이를 보이고 있는데요. 어, 통일을 추진하는 방식이 어떤 방식이 좋으냐 이런 질문을 했을 때 어, 통일을 서두르기보다는 여건이 성숙되기를 기다려야 한다, 이렇게 응답한 비율이 일반 국민은 오십육 퍼센트였고요.
예.
어, 개신교회는 육십일 퍼센트, 목회자는 육십육 퍼센트 이렇게 나타났어요. 그래서 좀 더 점진적 통일을 원하는 비율이 목회자가 일반 국민보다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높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목회자가 일반 국민보다 통일에 대해서 좀 더 소극적인 태도를 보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다른 응답을 보면요. 어, 가능한 한 빨리 통일이 되는 것이 좋다는 것에 대해서 목회자와 개신교인은 이십일 퍼센트와 이십이 퍼센트 응답을 보인 반면에 일반 국민은 십이 퍼센트, 그 절반 정도로 나타났거든요. 뿐만 아니라 현재 상태가 이렇게 좋다라고 응답한 거는, 어, 목회자는 이 퍼센트, 개신교인은 십일 퍼센트인데 일반 국민은 이십일 퍼센트, 두 배 이상 높, 어, 개신교인은 두 배 이상 높았죠.
예.
이십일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전반적으로 볼 때 통일에 대한 염원이 일반 국민보다는 목회자와 개신교인에게서 훨씬 더 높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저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현재도 많은 교회가 북한 사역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우리 교회가 통일을 향해 나아가는데 마중물이 되기를 저도 기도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통일에 대한 목회자와 개신교인들의 인식을 통계로 살펴봤습니다. 김진양 부대표 함께했습니다.